3월 18일 금요일 알아봄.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19장 41절로 44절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입성 행진 도중이니 와락 울음을 터뜨리기에는 이상한 순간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는 아주 자연스러운 일인데 자신이 죽게 될 도시가 이제 막 시야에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다음에 이어질 일들을 두고 사람들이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음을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향한 이 종려주일의 환영 분위기는 며칠 지나지 않아 성난 거절로 변할 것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환영하고 있는 왕은 가시로 짠 왕관을 쓰고 십자가를 왕좌 삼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살해당하심은 인류 역사상 가장 수치스럽고 슬픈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로부터 40해가 지나지 않아 예루살렘 자체의 멸망이 뒤따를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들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자신들을 구하러 오신 자기 자신들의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를 진심으로 애통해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계십니다. 그분은 자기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 사람들을 그리고 모든 사람을 구해내실 것입니다. 그분은 아주 놀라운 맞바꿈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거절하지만 그분은 우리를 환영해 주십니다. 우리는 그분께 고통을 가하지만 그분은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우리는 그분께 죽음을 안기지만 그분은 우리에게 생명을, 그것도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결국 우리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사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해 알아보시기로 하셨다는 것. 나아가 예수님을 통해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기 가족이 되게 하셨다는 진실입니다. 주 예수님, 우리를 구해주시고 당신의 소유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